안녕하세요. 춘천가발 헤어증모 이은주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보시면 굉장히 자연스럽죠? 레이스가발을 착용하신 모습이세요. 2달 전에 착용하고 가셨고요. 오늘 드디어 제거를 하고 고객님 모발 커트하고 다시 붙여드릴 거예요. 레이스가발은 흔히 이덕화 배우가 하고 나온 그 가발이 레이스가발인데요. USA 가발이라고도 하고 미국에서 많이 하는 가발이에요. 좀 고급진 가발에 속하긴 하는데요. 두피에 이제 그 고정 부위가 일단 깨끗해야 돼서 깨끗하게 이제 모발을 밀고 지금처럼 본드를 바르고 거기에 가발을 붙이는 거예요. 가발은 부드러운 망에 모발이 한 올 한 올 나팅이 되어 있어서 두피에 붙이게 되면 마치 모발이 내 두피에서 올라온 듯 착각을 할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고객님이 관리하기도 매우 편리하셔서 그냥 내 머리 샴푸하듯이 샴푸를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착용하시고 편리함을 느끼신 분들은 마약처럼 중독이 되는 그런 가발이에요. 그래서 제가 흔히 마약 가발입니다 라고 이제 고객님께 홍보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두피에 그 바르는 본드는 특수 실리콘 성분의 그 본드라서 고객님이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엄지척을 해주는 그런 본드입니다. 일단 그 탈모 부위를 밀 수만 있다면 용기 내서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레이스가발.